보수나 진보라는 단어가 너무 오염돼서 좀 오남용되고 있는 면이 있다. 절대 뭘로 보나 보수가 아닌데 자기가 보수라고 하는 거예요. 보수 참칭 세력인데 진보도 사실은 진보라는 개념도 많이 좀 오남용되고 있죠. 민주당의 정체성을 중도 보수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어요. 그걸 가지고 국힘도 발작을 하고 민주당 내에서도 그걸 가지고 또 이게 일종의 정치적 쟁점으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또 생기고 했었잖아요. 이제 우리가 이 내란 세력들이 진압이 되고 나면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야 되고, 그렇게 되려면 지금의 정당 정치의 모습이 조금 더 대중의 뿌리를 내린 시민 친화적인 정당으로 더 발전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려면은 어떤 모습으로 발전해야 되는가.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진보와 보수의 가치가 정립되고 그걸 통해서 선과 악의 대결이 아니라 제대로 된 지향을 가지고 있는 정책 대결이 필요할 것 같다.